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는다고 할 때 성령 세례를 무슨 특별한 사람이 받는 것으로 생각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는 특별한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사람은 모두 성령 세례를 받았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육 장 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세례, 어, 세례가 바로 성령 세례입니다. 우리가 교회에서 공적으로 행하는 물 세례와 대비시키기 위해서 성령 세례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말하는 세례는 다 성령 세례를 가리키고 있는 말입니다. 성령 세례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영접할 때 성령께서 우리와, 우리 안에 오시는데 어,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어, 연합된 그런 살, 어, 연합시키는 그런 일을 행하십니다. 성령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한 몸이 되게 하십니다. 어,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두는 예수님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를 예수님과 하나 되게 하시고 또 어, 예수님과 하나 된 우리 모두가, 그죠? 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한 몸이 어, 되게 하는 것, 이것을 어, 성령 세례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고 그 성령께서 우리와 예수님을 하나 되게 만드십니다. 또 우리가 예수님과 하나 되었기 때문에 예수님과 하나 된 그 모든 사람들, 예수 믿는 모든 그리스도인들, 뭐 교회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들이 하나 되는 사건, 이것을 성령 세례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예수의 영인 성령께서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례라는 의미 자체가 그 안에 죽고 살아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육 장 사 절에 보게 되면 육 장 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래 세례 받을 때 물속에 완전히 우리 몸을 잠기게 합니다. 물속에 우리 몸을 잠기는 행위, 이건 우리가 죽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을 때 우리가 죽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성령 세례를 받게 되는데 이때 우리가 죽었다는 거죠. 어? 예수님과 연합되어서 우리가 죽는 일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는 사건이 곧 우리의 사건이고, 우리가 예수님과 연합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을 때 우리도 함께 죽었다는 겁니다. 이 세례의 의미가 우리가 죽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함께 죽었기 때문에, 그 죄에 대해서 함께 죽었기 때문에 이제는 죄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내가 죄에 대해서 죽었기 때문에 이제 죄가 더 이상 나를 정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죽으면 모든 관계가 다 끊어지잖아요. 그것처럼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음으로 더 이상 죄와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어떻게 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물속에서 나오는 것은 어, 살아나는 것을 상징합니다. 부활을 상징합니다. 예수님께서 장사 지낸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처럼 나도 다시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난 것을 말합니다. 아담은 죄에 대해서 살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죽었는데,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반대로 어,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다시 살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세례받을 때, 성령 세례 받을 때 우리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육 장 십일 절 말씀에 이와 같이 너희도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실체, 어, 실체는, 우리의 영적인 실체는 어, 죄에 대해서 죽은 자고, 죄에 대해서 죽은 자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난 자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영적인 실체에 대해서 잊고 살 때가 너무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죄에 대해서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 살아난 존재라는 것을 잊어버릴 때가 많다는 겁니다. 이것을 늘 명심하라는 말이에요. 우리의 죄가 이미 다 해결되었고 죄와 더 이상 상관없는 자가 되었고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잊지 말고 늘 기억하고 명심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롭다함을 받았을 때 우리의 신분과 소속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아담 안에 있었고 아담이 지은 죄의 영향 아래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죄의 영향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었고 죄와 사망의 세력이 우리 안에서 역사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이후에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된 존재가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과 연합을 이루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과 한 몸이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일이 우리 안에 영향을 미쳐서 우리는 모든 죄에서 사함을 받고 용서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제 죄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죄가 우리의 신분과 소속에 아무런 영향을 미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와 하나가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아멘. 우리가 이제 죄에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었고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신분이 완전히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죄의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죄와 상관없는 사람이 되었다는 것, 더 이상 죄가 우리의 구원에, 우리의 어떤 신분에 더 이상 영향을 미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죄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죽을 몸을 잊고 살기, 잊고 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말하고 있는데, 이 죽을 몸, 죽을 몸이 무엇을 뜻합니까? 죽을 몸은, 십이 절에 나오는 죽을 몸은 죄의 본성이 지배하는 타락한 몸을 말합니다. 육체의 욕망에 끊임없이 자극받는 이 타락한 우리의 몸을 말합니다.
그런 죽을 몸을 입고 이 땅을 우리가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새 생명을 얻고 신분과 소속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죄와 상관이 없는 사람이 되었어요. 죄가 우리를 더 이상 정죄하지 못합니다. 어? 어, 그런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는 뭐예요? 죄의 본성을, 죄의 본성의 영향을 받는 이 죽을 몸을 입고 이 땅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죽을 몸 안에 있는 육체의 정욕, 이런 탐심이 끊임없이 우리를 욕심을 따라 살아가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서는, 우리 안에서 끊임없는 그런 내적인 싸움이 있어요. 우리가 죽을 몸을 입고 타락한 본성을 입고 이 땅에 이 땅에 살아있는 동안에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끊임없이 우리 안에서 그런 내적인 싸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고 우리의 소속과 신분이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죄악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갑자기 천국에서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여전히 마귀가 영향을 미치는, 어, 또 죄악이 영향을 미치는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어떤 죄로 우리를 끌고 가려고 마귀가 이렇게 어떻게든지 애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와 더 이상 상관이 없는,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 구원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의 신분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치열한 영적 싸움을 싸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여전히 그런 죽을 몸, 어, 타락한 본성을 입고 살아갈 수밖에 없고, 여전히 이 땅에서 어떻게 해요? 마귀의 세력이, 죄의 세력이 영향을 미치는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우리가 마귀에게 속하여 마귀의 종노릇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귀에게 속해 있었기 때문에 마귀와 싸울 필요가 없었습니다. 내 욕심대로, 내 욕망을 위해서, 어, 내 하고 싶은 대로 어, 그 살아도 그것 때문에 별 갈등이 없었어요. 내가 인생의 목표를 정해놓고 내 욕심을 위해서, 내 욕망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살아가도 그것 때문에 내 마음에 갈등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것은 마귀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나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욕심을 따라 살아도 마귀가 원하는 삶이었기 때문에 별로 갈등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신분과 소속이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생겼습니다. 이전에는 내 마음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고자 하는 그 욕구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제는 신분과 소속이 바뀌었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그런 욕구가 내 안에서 생긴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둘이 우리 안에서 치열하게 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적인 싸움이 이제 우리 안에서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영적인 싸움의 과정이 곧 성화의 과정입니다. 마귀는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본성을 자극하고 우리의 환경을 자극해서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들려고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만들려고 온갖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령은 반대로 우리 안에서 우리를 도와서 이 죄악된 삶에서 떠나게 하고 거룩한 삶을 살게 하려고 우리를 돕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둘 사이에서 순간순간 선택을 해야 됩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 하나님을 멀리하며 죄악된 삶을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성령의 소욕을 쫓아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인가 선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죄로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은 후 이제 죄의 지배가 끝났으니 다시는 육체의 정욕에 굴복하여 죄의 지배를 받는 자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내 욕심을 따라 내 마음껏 살았습니다. 나를 위해서 내 마음대로 내 인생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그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죄가 우리 몸을 지배하게 내버려 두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거기에 저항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 내주지 말라 말하고 있습니다.
몸을 불의를 행하는 도구로 사용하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 몸을 정욕을 이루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지체라는 말은 몸의 한 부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여러 지체들로 되어 있습니다. 그 지체들이 각각 담당하고 있는 부분이 다 다릅니다. 머리로는 생각을 합니다. 입으로는 말을 합니다. 손과 발은 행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내어주지 말라는 것은 우리의 감정, 생각, 행동 이런 것들이 죄의 이용물이, 죄의 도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합니다. 죄를 위해서 쓰여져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도, 어? 우리 생각으로 죄를 지어서도 안 되고, 우리 입으로 죄를 지어서도 안 되고, 우리의 손발로 죄를 지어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반면 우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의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주권을 하나님께 내어 드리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나고 훌륭하고 재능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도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드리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시지 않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은 먼저 자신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자신을 드렸죠. 드린다는 건 뭐예요? 우리의 의지를 사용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놓는 것을 말합니다. 자신이 선택하고 결정하는 거죠. 자신을 꺾고 몸을 저 복종시켜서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자신의 의지와 자아를 꺾어 몸을 저 복종시키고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는 자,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 예수, 하나님, 내 자신을 내어드립니다. 내 감정도, 내 입술도, 내 생각도, 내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어놓습니다. 주님 뜻대로 나를 사용하십시오. 주님이 나를 완전히 주장하셔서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그렇게 고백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놓은 분량만큼, 우리가 자신을 하나님께 내어놓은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마음을 강제로 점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몸을 강제로 점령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열려져 있는 만큼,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드린 만큼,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실 수 있고 우리를 장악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전혀 드리지 않는 사람을 사용하실 수 없습니다. 자신의 의지를 어, 드리지 않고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는데 하나님께 어떻게 그 사람을 사용할 수 있습니까? 강제로 그 사람을 확 꺾어서 하나님 그렇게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의지가 꺾여지고 우리의 자아가 꺾어지고 그래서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온전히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알에이 토레이라는 유명한 신학자가 있는데 이 사람은 말하기를 만약 어떤 사람이 묻기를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남김없이 다 받을 수 있는 방법을 묻는다면 그 대답은 간단합니다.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으로 제 뜻이란 추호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저를 쓰시자 아버지의 뜻만을 이루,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제 전체를 남김없이 아버지의 수중에 의탁하오니 원하는 대로 쓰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사랑이 무한하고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자신을 내어드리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놀라운 도구로 사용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무한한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마땅히 뭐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하는 사람입니다. 신분과 소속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이전에 있었던 신분, 거기에 걸맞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왕자 거지 이야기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어떤 왕이 길을 가다가 길에서 구걸하는 거지를 보았습니다. 왕이 그 거지를 불쌍히 여겨서 왕궁으로 데려와 자신의 양자로 삼았습니다. 그의 신분이 거지에서 하루아침에 고귀한 왕자로 바뀐 것입니다. 그는 더 이상 거지가 아닙니다. 거지와 전혀 상관없는 고귀한 신분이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의 몸에서 거지의 습성이 금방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평생 그 거지의 습성이 그의 몸 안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그가 왕자의 신분에 걸맞는 사람이 되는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끊임없이 노력해야 돼요. 끊임없이 노력해야 돼요. 그냥 끊임없이 노력하지 않으면 아, 자아를 꺾지 않고 절제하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그가 그냥 자연스럽게 어, 거지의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거지의 삶을 살지 않도록 끊임없이 결단하고 절제하고 노력하고 애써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나도 모르게 계속해서 내 안에서 그런 거지의 그런 삶이 불쑥불쑥 튀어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생각해야 돼요. 나는 더 이상 거지가 아니고 왕자인 것을 명심하고 내가 왕자답게 살아야 할 것들을 계속해서 어, 결심해야 됩니다. 그가 왕자답게 살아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왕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왕자이기 때문에 왕자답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꾸 거지 같은 삶을 살게 되면 자신을 왕자로 만들어주신 그 왕의 명령을, 왕의 명예를 더럽히는 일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자의 신분에 걸맞는 삶을 살도록 자신을 왕자답게 날마다 날마다 세워가야 될 책임이 그에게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어, 살도록 노력하고 애써야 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아야 됩니다. 구원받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만약 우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간다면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명성에 먹칠을 하는 삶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그 하나님의 명예를 실추하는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 몸을 두고 이 죄와 의 사이에서 계속해서 우리 안에 무서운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죄와 의가 여러분의 몸을 두고 정말 팽팽한 전쟁을 벌이고 있죠. 죄와 의가 동시에 내 몸을 자극합니다. 죄는 내 몸에 아직 남아있는 그런 욕망의 자리를 자극하고, 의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 것을 자극합니다. 죄가 자극하는 욕망을 따라 살아가면 죄를 범하게 되면 죄가 우리 몸을 지배하게 될 것입니다. 의가 자극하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게 되면 성령이 우리 몸을 지배해 우리가 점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자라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몸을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드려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 자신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 땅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날마다 날마다 세워져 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의의 도구로 여러분의 자신을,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이 땅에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